네! 저번에 잡았던 끼틀끼틀하는 귀뚜라미들을 한번 이 핀셋으로 잡아볼 건데요. 이 핀셋은 앞에 이, 이 고무라서 아무리 물어도 안 아픕니다. 그럼 한번 개코들한테 귀뚜라미를 줘보러 가볼까요? 고고! 네! 어제 잡은 귀뚜라미들이에요. 한 명은 죽은 줄 알았지만 살, 다시 엄청난 재생 능력으로 다시 살아났어요. 한번 릴리한테 줘볼까요? 어이, 무서워요. 나올까봐. 네, 잡아볼게요. 와, 싸움 중이에요. 와, 와. 와, 진짜 엄청 빨라요. 잡았어요. 릴리한테 갖다 댔습니다. 와! 방금 보셨나요? 릴리가 엄청난 속도로 귀뚜라미를 잡아먹었습니다. 네! 이어서 골드한테도 줘, 줘보려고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뭐, 뭐냐면요. 골드가 주기 힘든 곳에 있습니다. 음. 음. 골드를 한번 유인을 해볼까요? 오케이. 잡, 네. 먼저 귀뚜라미를 잡아보죠. 이게 제, 제, 이게 제 친구 골드예요. 네, 이 귀뚜라미를 조금만 눌러서 이 사이에다가 이 녀석도 잡았어요. 골드한테 줘볼게요. 헉! 방금 봤어요? 골드가 슉슉 나와서 귀뚜라미를 잡았습니다. 골드가 목 빠지게 또 주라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안한데 골드, 골드가 하는 말 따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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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줘요. 아, 배불러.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아참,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다음번엔 끼뚤끼뚤 하면서 만나요. 안녕.